샬롬. 네, 우리 주님 안에 평안의 인사를 전합니다. 또 한 주간 참 무더웠습니다. 그죠? 예. 여러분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잘 지내셨습니까? 예, 이 대구 지방이 처서 때 기온으로는 최고 무더위를 기록했다, 뭐 그런 기사도 나오던데, 폭염 가운데 있지만 우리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시원한 그늘같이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앞뒤 좌우 있는 분하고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예, 건강하시고요. 자, 우리 한 번 더 멀리 있는 분들 바라보시고 또 손도 한번, 아이고 무더운데 고생하셨습니다. 환하게 미소도 지어주시고 어떻게 인사하냐면 믿음으로 화이팅 합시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믿음으로 화이팅 합시다. 믿음으로 화이팅 합시다. 예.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 위로는, 우리가 위로하는 거 있죠? 위로는 눈물의 땅에서 소망의 꽃을 피운다 입니다. 제목 기억하시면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지금은 없어진 지 오래됐는데요. 예전에 수우미양가로 표시되던 성적표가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국어 양, 수학 양, 산수였겠죠 그때는. 예, 또 자연 양, 도덕 양, 음악 양, 체육 미. 만약에 여러분의 자녀가 이런 성적표 갖고 왔다, 우리 좀 연세 있으신 분들은 다시 젊을 때로 돌아가서 우리 아이가 이런 성적표 갖고 왔다, 그럼 여러분 마음이 어떠시겠어요? 아무렇지도 않으세요? 네? 막 무너지지 않겠어요? <laughs> 근데 어떤 부모가 이런 성적표를 받아온 자신의 아이에게 이렇게 말했다 합니다. 얘야, 너무 한 과목에 집중하지 말아라. 체육만 미니까 <laughs> 다 양이고. 물론 유머입니다만은 현실에서 정말 내 자녀나 내 손주의 내신 등급, 수능 등급이 정말 밑바닥이라면 결코 이런 위트 넘치는 격려와 위로는 쉽지 않겠죠. 하지만 이 유머 속에는 우리가 결코 가볍게 넘길 수가 없는 아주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 때로는 이런 격려, 이런 위로가 큰 힘이 돼가지고 그 사람을 살려낼 수 있다는 거예요.
사람의 이 내면에 존재하고 있는 어떤 몽당 촛불 같은, 작은 촛불 같은 그런 작디 작은 가능성의 불씨를 마치 활화산의 불빛처럼 막 타오르게 만들 수 있는 그 힘, 그게 바로 위로가 갖고 있는 놀라운 힘이다. 괜찮아, 할 수 있어, 잘하고 있어, 다시 힘을 내자. 우리 오늘 이 사실을 꼭 기억하기 원합니다. 이것을 증명이라도 하듯이 고난과 슬픔을 이겨내는 아름다운 삶을 수놓은 많은 소위 위인들, 본이 되는 사람들, 그들 곁에는 바로 이런 진심 어린 격려자, 위로자가 되어준 부모님이 있었고 스승이 있었고 친구들이 있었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는 본문에도 바로 이런 아름다운 격려의 사람, 아주 귀한 위로의 사람이 나오는데 그 사람이 바로 바나바입니다. 바나바. 오늘 이 바나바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바나바라고 불리는 이 사람의 본래 이름은 요셉이에요. 요셉. 사도들이 이 요셉을 바나바라고 불렀습니다. 이 요셉이란 이름도 참 좋아요. 하나님께서 더해 주실 것입니다. 풍성하게 더해 주실 것입니다. 이 뜻이거든요. 참 좋은 이름이에요. 우리로 치면 뭐 만복이 정도? 네, 만복이 어, 좋잖아요. 근데 이 바나바라는 별명도 참 좋아요. 바나바. 그 뜻은 오늘 본문 우리 삼십육 절 같이 읽어볼까요? 삼십육 절 시작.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 사람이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라. 사도들이 일컬어 바나바라 번역하면 위로의 아들이라 하니. 아멘. 위로의 아들. 바나바, 나바의 아들이다, 이런 뜻이에요. 바디매오, 그 눈 뜬 사람 있잖아요. 바디매오, 디매오의 아들. 그 바디매오 그런 뜻이거든요. 바나바, 나바의 아들 이런 뜻이에요. 위로의 아들. 위로의 아들. 우리 야구 선수 중에 무슨 아들 있잖아요, 그죠? 바람의 아들 있잖아요. 야구 선수 중에. 야구 좋아하시는 분들 아시죠? 아니, 그 발이 얼마나 빨랐으면 바람의 아들이라는 별명이 붙었을까? 엄청나게 빠른 선수였나 봐요, 그 선수가. 마찬가지로 오늘 본문의 이 요셉이 다른 사람들 곁에서 얼마나 위로를 잘했으면은, 야, 나바의 아들이다, 위로의 아들이다, 바나바다, 이런 별명이 붙었을까?
우리 성경 십일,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사 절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지더라. 아멘. 착한 사람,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 바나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하다는 것, 이건 자칫 성령, 믿음, 어떤 뭐 신비로움을 풍기는 높은 어떤 종교적인 경지에 오른 어떤 그런 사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런 게 아니라 성령과 믿음이 충만하다, 다른 말로 하면 정말 정말 진짜 위로할 줄 아는 사람이다, 이 뜻이에요. 신앙의 성숙이라는 것은 바로 이렇게 큰 위로의 사람이 되는 겁니다. 우리 서광의 모든 성도 서로가 서로에게 이런 위로의 아들, 이런 위로의 딸 될 수 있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자, 우리 다시 바나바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후에 사도들과 여러 남녀 제자들이 한 마음으로 뜨겁게 뜨겁게 기도하고 전도했어요. 우리 요즘 수요일에 사도행전 보고 있는데 그거 나오거든요. 한 마음 기도, 한 뜻의 기도, 기도하고 전도하고 그렇게 교회를 일구어 나아갈 때에 이 바나바는 전도에 있어 너무너무 중요한 일을 했어요. 아까 보셨잖아요, 그죠? 착한 사람이고 성령 믿음 충만해서 많은 사람이 모였다는 거예요. 이 바나바로 인해서. 야, 저 바나바 요셉 보니까 함께하고 싶다, 막 사람들이 모여드는 거예요. 또 신앙적으로 본이 되고 주님의 거룩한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이 바나바가 좋은 모범이 됐다는 겁니다. 자, 이제 이 큰 위로의 사람 바나바 조금 더 자세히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바나바는 믿음 있는 사람이었어요. 믿음 있는 사람. 우리 아까 보았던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사 절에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다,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자다 그랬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바나바는 주님께 큰 은혜를 입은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우리 본문 삼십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아. 아멘. 사도들이 한 게 무엇이냐? 권능으로 막 기적, 이사, 놀라운 일도 벌였겠지만 제일 중요한 건 무엇이냐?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부활까지 증언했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돌아가셨고 사흘 만에 무덤에서 부활하셨다. 이거는 사실이다. 이거를 권능 가운데 증언하니까 이게 은혜가 돼가지고 사람들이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느냐? 메시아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다.
이 은혜를 받으니까 이 믿음이 성장했던 거예요. 바나바도 이렇게 믿음을 놀랍게 놀랍게 그 은혜 가운데 성장시켰다는 겁니다. 사도행전 시대 때 신앙생활한다? 이거는 내가 자청해서 핍박받겠습니다 하고 똑같은 말이었어요. 요즘은 그냥 교회 나오는 거는 아무 문제 없는데 이때는요, 내가 예수 믿겠다? 그럼 자기 목숨 내놓고 예수 믿는 거예요. 그럼에도 이 바나바는 믿음을 가지고 용감하게 예수님을 증거했습니다. 자기 은혜 받았으니까. 바나바에게 십자가와 부활은 진짜니까. 이 은혜 받았기 때문에 예수님 증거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 다른 제자들 믿음을 위해서 힘을 씁니다. 또 많은 사람들을 예수님께로 인도를 해요. 특히 믿음을 가지고 담대함을 가지고 어떤 일을 했느냐? 전에 원수가 되었던, 교회의 성도들의 원수가 되었던 그 사람을 인도합니다. 그 사람이 누구냐? 사울이에요. 바울이라고도 불리는 그 사람입니다. 본인이 직접 나서서 다른 제자들에게 이 사울을 소개하는데 우리 사도행전 구 장 이십육, 이십칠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여 그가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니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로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였는지를 전하니라. 아멘. 열두 사도들도 두려워했어요. 베드로부터 시작해서 맛디아까지. 누구도 이 사울하고 바울하고 교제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이 녀석이 또 우리 속이고 어? 잡아가려고 하는 거 아니냐고. 그때 바나바가 아니라고. 이 사울, 이 바울은 이제 예수님 믿는 사람이라고. 바나바가 나서서 소개했다니까요. 얼마나 놀랍습니까? 바나바는 이렇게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깊이 깊이 아는 지식, 말씀을 정말 깊이 아는 지식, 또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직접 경험하는 것으로 그 무엇보다도 성령 충만한 믿음으로 주님의 거룩한 일을 하면서 사람들을 대했다는 거예요. 어려운 중에도 이렇게 자신이 먼저, 자기가 먼저 하나님 말씀 안에서 우뚝 서서 믿음의 본이 돼서 그 모습으로 다른 성도를 격려하고 위로한 겁니다.
그래서 사도들이 바나바라는 별명을 붙여준 거예요. 위로의 아들이란 뜻인데 더 깊이 들어가면 이 바나바의 뜻이 뭐냐면 예언의 아들, 이런 뜻이에요. 나바란 그 단어 안에는 말씀, 예언, 선지자 그런 뜻이 들어가 있거든요. 자, 우리 고린도전서 십사 장 삼 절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읽을까요? 자, 그러나 예언하는 자는 사람에게 말하여 덕을 세우며 권면하며 위로하는 것이요. 아멘. 저 예언하는 자, 저 모습이었다는 거예요. 바나바가, 요셉이. 저 예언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걸 예언이라 그래요. 저기서는 뭐 박수 무당이 넌 어, 내년에 이렇게 될 거야, 뭐 그런 예언이 아니에요. 오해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게 저 예언입니다. 즉 하나님 말씀 가지고 사람들한테 말해주면서 덕을 세워가요. 권면해요. 위로합니다. 이 일을 요셉이 너무 잘하니까 사도들이 야, 넌 바나바다, 예언의 아들이다, 이 말씀 가지고 사람들 위로하는구나, 위로의 아들이다, 이렇게 별명을 붙여준 거예요. 우리 모두가 바로 이런 바나바의 모습을 본받기를 소망합니다. 사람들 위로할 때에 괜찮아, 잘 될 거야, 잘하고 있어, 이것도 너무 좋은데 내가 먼저 말씀에 은혜 받고 이 말씀이 있잖아, 우리 이 말씀 붙들고 나아가자, 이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거니까 우리 이 믿음 잃지 말고 일어나자. 질병 가운데 있는 사람, 가난 가운데 있는 사람, 힘든 시간 속에 있는 사람, 말씀 가지고 권면하고 위로하고 덕을 세우는 것, 이게 바나바의 모습인 거예요. 그렇게 우리는 우리의 신앙을 성장시켜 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럼 우린 더 주님의 일을 잘할 수가 있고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줄 수가 있고, 무엇보다 인생 가운데 뜻밖의 찾아오는 고통들, 믿음 생활 하는데도 고통이 찾아오잖아요. 질병이 찾아오고 힘든 일이 생기고 무너지고 쓰러지고 넘어지고, 그 가운데서도 끝까지 신앙을 지킬 수 있는 것, 바로 이 말씀에 선 믿음의 모습, 우리 모두가 이 믿음으로 나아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둘째로 바나바는 온전히 바칠 줄 아는 사람이었어요.
바나바는 자기가 갖고 있던 땅을 팝니다. 자기 땅을 팔아요. 돈이 생겼겠죠? 그것을 교회에 바칩니다. 사도들의 발 앞에 갖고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주님의 거룩한 일을 도우는데 우리 본문 삼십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밭이 있음에 팔아 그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 아멘. 온전히 헌신하는 모습, 온전히 헌신하는 모습으로 자신이 받은 은사를 다해서 다른 성도를 섬깁니다. 돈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혹시 오해하는 분이 계실 것 같아서. 돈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우리 성도 모두에게는 각자 자신이 갖고 있는 시간이 있어요. 또 재능이 있습니다. 은사라고 하죠. 그리고 더불어서 재물도 있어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게 뭐냐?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것이다. 이걸 잊지 말아야 됩니다. 이거 내가 피땀 흘려서 번 내 돈이고, 이거 내 시간이고, 내가 훈련해서 얻은 내 재능이다 라고 생각하지 말라는 겁니다. 이런 것들을 내 것이라고 생각해서 내 중심적으로 쓰려고 한다든지 자신만의 땅에 묻어두려고 한다든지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선한 기회가 있을 때마다 주님께 즐겁게 드릴 줄 알아야 한다는 거죠. 오늘 본문에서 바나바는 자신의 것을 들여서 어렵게 살고 있는 성도들을 격려하고 위로했습니다. 말로만 하지 않고 자신의 주머니 털어서 했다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가 주님께 받은 십자가와 부활의 은혜를 헛되지 않게 하는 참된 신앙의 모습이고 또 보화를 하늘에 쌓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나는 몸 버려 널 사랑했는데 너는 무엇하니? 말로만 하니? 그러시지 않겠어요? 우리 오늘 본문 전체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오늘 본문 전체 다 같이 시작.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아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이 있는 자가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줌이라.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 사람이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라. 사도들이 일컬어 바나바라 번역하면 위로의 아들이라 하니 그가 밭이 있음에 팔아 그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 아멘. 얼마나 멋집니까?
얼마나 아름다워. 이게 교회죠, 이게. 이게 교회입니다. 우리도 바나바처럼 또 이 성도들처럼 은혜 받은 자로서 주님의 일에 우리가 가진 것을 기꺼이 헌신할 수 있는 선한 기쁨을 더 풍성하게 누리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셋째로 바나바는 다른 사람을 칭찬할 줄 아는 사람이었어요. 바나바가 안디옥이라는 동네에 갔을 때 일입니다. 바나바는 거기서 다른 사람들을 통해서 이루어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그리고 전도의 역사들을 거기서 봤어요. 그걸 보고 너무너무 기뻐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다소라는 동네에 가서 사울, 즉 바울을 만나서 이 안디옥으로 데려와서 그 안디옥에서 이 사울이, 이 바울이 주님의 일을 하게 만들었어요. 이 바나바는 이렇게 다른 사람이 이루어 놓은 주님의 크고 놀라운 은혜와 역사의 열매들, 그 결실들을 보면서 함께 기뻐했습니다. 다른 사람 일로 하나님께 감사할 줄 알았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일한 결과를 질투하거나 비판하지 않았습니다. 바울과 같은 인재를 찾아서 세워줄 줄 알았고요. 그 인재가 자기보다 더 많은 일을 이루었을 때 질투하지도 않았어요. 보세요. 이 바나바 얼마나 멋진 사람입니까? 초기 교회에 사도 바울이 나오기 이전에 교회에서 정말 귀한 사람이었어요. 바나바, 위로의 아들이라고 별명이 붙을 만큼 멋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후에 이 신약 성경의 절반 이상을 바울이 썼어요. 바나바가 쓴 게 없습니다. 여기 실려 있지 않아요. 이 바울이 전도 여행하면서 교회들을 막 개척합니다. 바나바 얘기는 별로 없어요. 보통 보면 사람들은 자신이 어떤 지위를 얻거나 타인의 존경받으면 그 자리 고수하기 위해서 막 경쟁 의식 가집니다. 교회 안에서 막 그래요. 이건 내가 꼭 해야 돼. 아니, 다른 사람이 할 수 있는 충분한 은사가 있는데, 아니, 더 잘할 수도 있는데, 아니, 이건 내가 해야 돼. 이건 내 거야. 경쟁자들 매장시키고 자기가 계속 서려고 노력을 막 합니다. 하지만 바나바는 그런 의식을 전혀 갖고 있지 않았어요. 아이, 저 사울 바울 내가 찾아가지고 세워준 사람인데 나한테 잘 보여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일도 갖고 있지 않았다는 거예요.
오로지 주님의 거룩한 일이 이 땅에서 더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이 마음만 갖고 산 사람이 바나바다. 그래서 다소에서 이 사울을, 이 바울을 데리고 온 거예요. 당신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같이 주님의 일을 합시다. 이 사울이, 이 바울이 글은 좀 썼지만 말은 진짜 못했거든요. 생긴 모양도 별 볼품이 없었어요. 그 바나바가 가서 괜찮아요, 할 수 있어요. 데려오기만 한 게 아니라 바울이 많은 일을 할 수 있도록 이 바나바가 후원을 해줬어요. 주님의 일을 함께함에 있어서 은사 가진 사람이 있으면 주의 거룩한 일에 참여할 수 있게 꼭 권면을 하고 기회를 줘야 됩니다. 그리고 넓은 아량을 가지고 다른 사람의 은사를 칭찬해 주면서 그 사람도 주님 위한 일꾼이 될 수 있게 함께 노력을 해야 되는 거죠. 우리 서광에 이런 바나바 같은 귀한 격려자, 위로자들이 많아져서 서광교회 안에 정말 풍성한 사역이 넘쳐나게 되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마지막 넷째입니다. 바나바는 인내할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바나바는 이렇게 인재를 발굴할 뿐 아니라 그 인재가 성장할 때까지 참고 기다릴 줄 아는 사람이었어요. 사도행전 보면 마가 요한이라는 사람이 또 나옵니다. 마가 요한. 이 사람이 주님의 일을 하면서 같이 일을 하다가 너무 이게 힘드니까 중간에 도망쳐 갔어요. 아이고, 나 이거 못하겠습니다. 너무 힘든데. 바나바는 이 일 때문에 그 마가 요한을 미워하거나 업신여기지 않고요, 이 마가 요한을 더 힘써서 가르쳤어요. 아니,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괜찮아. 다시 한번 해보자. 결국 마가 요한을 훌륭한 일꾼으로 성장시킵니다. 그런데 마가 요한을 처음에 용납하지 않은 사람이 있어요. 누구냐? 바울이었습니다. 아니, 바울 자기는 바나바를 통해서 발탁이 되어져 놓고는 이 개구리 올챙이 적 생각 못하듯이 마가 요한 보고는 아이 저놈은 안 되겠다고 그랬지만 이 바울도 결국에는 마가 요한을 인정합니다. 결국에는 마가 요한, 아, 그가 나한테 참 귀한 사람입니다. 왜? 바나바가 마가 요한을 그렇게 인내하면서 키워냈거든요.
바나바는 인내심을 가지고 마가 요한을 주님의 일꾼으로 길러낸 겁니다. 우리도 교회에서 사람을 키워낼 때에 그 사람이 실수가 있다 해도 실망하면 안 됩니다. 인내심을 가지고 주님의 일에 계속 함께할 수 있도록 이끌어주고 위로해주고 세워줘야 되는 거죠. 참아주어야 되는 거죠. 실수가 있는 형제 자매에 대해서 믿음과 인내심을 가지고 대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도와주셔서 변화될 것을 믿어야 할 줄 믿습니다. 바로 이렇게 오늘 말씀 제목처럼 위로는 눈물의 땅에서 소망의 꽃을 피우는 거예요. 야, 여기서 무슨 꽃이 피겠나? 여기서 무슨 좋은 일이 벌어지겠나 하는 그 땅에서 소망의 꽃을 피우는 것. 그 기적의 힘이 무엇이냐? 위로라는 거예요. 우리 서광에 바로 이런 귀하고 아름다운 소망의 꽃들이 많이 많이 피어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말씀과 은혜로 빚어지는 우리 성도 서로의 위로가 있어요. 말씀으로 또 은혜로 우리 속에서 이게 빚어져 생겨 나온다는 거예요. 위로가. 이 위로는 놀라운 힘이고 진정한 능력입니다. 여러분, 행복한 교회의 별명이 있는 거 아십니까? 행복한 교회의 별명이 뭐냐? 위로의 공동체다. 진짜 행복한 교회는 위로의 공동체예요. 다시 말해서 바나바들이 많은 교회입니다. 바나바들이 많은 교회. 저 사람도 바나바, 이 사람도 바나바, 나도 바나바, 너도 바나바. 그게 진짜 행복한 교회다. 대구서광교회, 서광교회 식구들 하면 가장 먼저 여러분 어떤 게 떠오르세요? 우리 대구서광교회, 우리 서광교회 식구들 어떤 게 생각나십니까? 이제는 성령 충만한 믿음과 헌신으로 하나님 말씀 안에서 서로 먼저 위로하는 교회. 누가 힘든 일이 있다, 그런 말씀 가지고 권면하고 위로하는 거예요. 이 말씀 있잖아, 우리 이 말씀 붙들고 기도하자. 하나님이 이렇게 약속하셨잖아. 의심하지 말고 우리 계속 함께 믿음으로 서나가자. 이렇게 함께.
그리고 칭찬과 인내로 서로 위로하는 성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아, 너 한번 해봐. 너 잘할 것 같아. 일 같이 한번 해볼까? 우리 같이 해보자. 괜찮아, 실수할 수 있어. 한 번 더 해보자. 이것이 진정 우리 대구서광교회의 모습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